안녕. 오고, 이쁘네. 오고. <laughs> 예, 오늘은 여기 단양에 왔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저기 돌로 지은 집이 있어요. 예, 이게 지금 카페인데 이 외곽을 갖다가 이렇게 돌로 쌓아갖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 기가 막히네요. 야, 더 좋은 데다가 자리 잡았네, 그죠? 계곡 물 보세요. 아, 야옹. 너 거기 물 먹는구나. 아이고. <laughs> 아따. 너 잘생겼다. 응? 야, 이 돌로 싸가지고 자연 바위잖아요. 이게 완전히 그냥. 예, 자연석으로 지금 싸가지고. <laughs> 밖에 나갈 수가 없네.
카페를 예, 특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예. 참 대단하네, 그죠? 주인분의 그 아이디어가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야옹이 봐라, 이거. <laughs> 안녕. 얘 완전히 여기 딱 지키고 있네, 그냥. 한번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보겠어요. 아,
개인 용도로 쓰시는 거죠? 저희가
커피가 메뉴가 어디?
저희 메뉴는 여기 네.
아, 여기에 있어요?
네.
예. 커피가 뭐가 되는지. 카페라떼. 디카페인 카페라떼도 되나요?
아니요, 카페라떼는 네, 디카페인은 블랙커피로만 가능하세요.
안 돼요? 아. 예. 예.
네, 그게 카페라떼로 내리기엔 산미가 좀 있어서.
카페라떼로 그럼 하나 주세요.
따뜻하게 하세요.
예, 따뜻하게 해갖고 저기 테이크아웃 갖고 나갈 거거든요.
아, 포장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아, 네네.
예.
네.
예.
결제되셨습니다.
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영수증 안 드려도 될까요?
예, 됐습니다. 아, 여기 앉아갖고 계곡을 보면서 커피 한 잔. 예, 예, 이거는 그냥 자연 암반인데 여기다가 <laughs> 아주 터를 기가 막힌 데 잡았는데, 그죠? 커피숍이. 아, 맞다. 멋지네요, 그죠?
카페라떼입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
저희 채널 이름은요, 그 유튜브 샴발라 TV 검색하면 나와요.
아, 네네.
예, 예, 예. 저기 빨대 하나만 주실래요?
빨대요?
예.
아, 요거 뜨거운 거 드시는 빨대가 저희는 플라스틱 빨대가 없어서 그냥 빨대 드리면 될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laughs> 예, 빨대 하나 주세요.
뜨거우시 많이 식혀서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시켜서 먹을게요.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 커피도 한 잔 받았고요. 밖에 나와서, 아, 계곡 물만 봐도 좋네. 예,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